봐봐 여기. <laughs> 밖에 누구야? 밖에 누구야? 아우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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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우 진짜.
미안 미안. 금방 갈게.
안돼 안돼.
쏘리 쏘리. 아줌마 보러 갈게요.
뭘 지킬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네가 뭘? 어? 넌 강아지인데?
우리 아드님도 밸브 잘 잠그고요.
네.
지금 밸브랑 호스. 아드님 성함?
이상현입니다.
이상현?
네.
네. 밸브 잘 잠궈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마워요, 아드님.
안녕하세요. 아우 진짜. 아우 진짜. 너 진짜 너 그 뭐가 그렇게 할 말이 많은디? 혼자 있으면 찍소리도 못하면서 나 있다고 지금 어? 그래 안 그래? 혼자 있을 땐 너 짖지도 못하잖아. 무서워가지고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아 너무 일찍 일어났다. 응? 어떡할까? <laughs> 데려줘? 알겠어. 가라 가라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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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그치만 기다려. 천천히 가야지. 천천히 가야 되는 거 알지? 기다려. 어우 진짜. <laughs> 문도 그냥 사람이야 뭐야? 오줌 싼다 오줌 싼다. 안 싸? <laughs> 싸는 줄. 싼다 싼다 싼다.
야!
<laughs> 엄마를 못 보고 지나갔어.
아니야, 너 왜 아는 척도 안 해, 나한테. 아, 이거 고등어 샀어, 고등어. 아빠가 이거 사.
이걸 내가 다 케어할 수 있나?
어?
빡센데?
아니야, 엄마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한 거 아니야?
엄마가 환희 해요.
아니야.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
<laughs> 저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 누가 누가 누가?
왔어, 왔어.
아, 만지게 해준다. 나도 돼?
뭐야, 뭐야, 뭐야.
뭔데?
조심해라, 조심해라. 얘 바로 그냥 본능에 잠식당한다 또.
어디요? 털 금세 많이 자랐네 너.
<laughs> 좋아 죽는다, 좋아 죽어. 오, 이제 좀 마음을 열어주는데? <laughs> 끝이야. 오랜만이지, 아니야? 응? 몇 개월만 아니냐?
털이 있어야 귀여워. 보고 싶나?
뭐 하고 있었어? 오빠 러닝하고 왔어. 어? 러닝하고 왔다. <laughs> 미치게 귀엽다. 진짜 미친 귀여움이지. 이 정도로 만지게 해주다니. 요새 나한테 마음을 좀 열어줬다니까.
불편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너무 귀엽다.
이거 잘한다.
괜찮지? 찍는 요령이 생겨가지고. 반가웠어, 반가웠어. <laughs> 오랜만이야. 씻은다, 씻은다. 히히. 가자. 기다려, 기다려, 알겠지? 기다려. 좀만 기다려. 발 닦아줄게. 발 닦아주고 바로 나가야겠다. 헤헤헤. 귀여워. 귀여워. 슉슉슉슉. 카메라 보여야 되니까. 보이겠지 저기? 어허. 자식이. 아우, 승객 들어 그냥.
땀 좀 흘렸네.
장난 아니죠.
응?
더워 죽는 줄 알았어. 환이다! 환이야! 환이야! 오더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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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나는 보이지도 않아. 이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. 차 온다.
조심 조심. 가자 가자 가자.
아, 강아지 데리고 왔어?
왜 왔어?
<laughs> 아침에도 진짜 어? 어하래. 오빠 자는데 오빠를 지근지근 밟고 인형이랑 막 놀고 이렇게. 응? 아기씨. <laughs> 너무 꼬질꼬질하다 너. 응? 어떻게 미용한 지 뭐 얼마 되지도 않아서 이렇게 되냐? 이불 오빠 가져가야겠다. 이거 오빠가 가져가야겠다. 오빠 이거 가져간다 내가? <laughs> 내가 가져간다 이거? <laughs> 너 거야 그거? 응? 너 거냐고. 그럼 이거 내가 가져간다? 뭘 가져갈까? 어떡할까? 응? 기어가지고! 왜 아빠랑 놀다가 오빠한테 왔어? 응? 일하러 왔어? 일하러 왔냐고. 아, 이거, 인중에, 인중? 그 뭐라 그러지? 입술 밑에 난 털? 윗입술 밑에 난 털이 진짜 기절인데 이거. 숭하다 숭해. 애기씨. 야. <laughs> 근데 가져간다 이거? 가져간다. <laughs> 어 무서워. 엄마 왔어? 어 아니 왔어? 그래 왔어 왔어. 또 한 명 더, 한 명 더. <laughs> 어디 갔어 어디 갔어? 들어가자 들어가자. 없어 없어. 아빠 안 왔어. 일로 와. 일로 와.
아빠 있나? 아빠 여기 오나? 문 열어볼까? 어머, 아빠 열어볼까?
아, 바로. 가자 그럼 아빠한테 가자. 가자 가자.
아빠가 있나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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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엄마 아빠는 밥 먹고. 아이고 귀여워라. 가자. 헐. <laughs> 어디가? 일로 가야지.
일로 와야지, 일로 와야지. 이거 타야지.
일로 와야지. 야, 그 엘리베이터 놔두고 사서 고생하냐?
아이, 아이, 아이. 아이, 아이, 아이.
신났어 신났어. <laughs> 가자. 너 집에 들어가면 또 소리 지른다. 집에 들어가면. 가자마자 이거 봐 이거 봐. <laughs> 좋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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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대. 코딱지.
조용히 해.
어우 못생겼어. 왜 이렇게 못생기게 잡아 얼굴을?
조용히 해. 일로 와. 원래 못생겼어. 원래 못생겼어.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일로 와봐. 얼굴 한번 다시 보자. 얼굴 다시 한번 보자.
좀 귀엽게 잡아봐요.
이쁜데 왜?
아니 털을 그렇게 다 해가지고 얼굴 눈도 보이지도 않구만.
안 돼. 이쁘게 나오면 안 돼.
이쁘게 나오면 안 되는 게. <laughs> 아빠한테 술 냄새가 나가지고 안 가고 일로 와봐.
나한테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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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일로 와, 아니야. 일로 와.
일로 오빠랑 자.
나랑 잘해. 일로 와. 자, 자, 자. 그치, 그치, 그치. 하하하, 척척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아, 어디가? 아. 잘 가.
오빠한테 가, 오빠.
<laughs> 왔다, 왔다, 왔다. 답답하지? 어떻게 네가 발사탕을 이렇게 해대는지. 어이? 발 나아지면은 그때 풀자. 냥냥냥냥. <laughs> 뭐해? 그거 아빠 거야. 너 건가? 여러분 제 브이로그도 좀 봐주세요. 제 개인 채널에 올렸는데 댓글로 고정해 놓을 테니까 한 번만 한마디 해줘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